아, 진짜. 수업이 끝나기까지 30분이 남은 상태. 급동이 마려운 당신 어떻게 할 것인가? 근데 이거 약간 질문했는데 약간 바로 답하신 거 보면 경험담이.
없어. 없다고. <laughs> 이거 뭐 당신의 첫사랑은?
첫사랑이요? 저 21년 동안 모쏠이에요.
아, 잠시만. 아, 진짜?
네.
아, 진짜.
네, 진짜 21년 동안 모쏠이에요.
진짜?
네, 진짜로.
아,
나 교수님한테 첫사랑이래.
이거 보통 반대 아니야?
첫사랑.
기억도 안 나. 엄청 많았어.
근데 너무 애기 때여서 기억이 안 나네요.
네, 대답 안 하면 마셔야 돼.
아, 네. 교수님 엄청 해갈프시네요.
이렇게 재미가 없었다 진짜.
진짜로. 아니, 재미가 없었던 게 아니라 저 의지가 아니었어요.
아, 요거 하면 아, 이거 무조건 편집이다 이거는.
저 의지. 그럼 짝사랑이라도.
어, 오케이. 20살 이후.
20살 이후요? 20살 이후요?
어, 마셔도 돼. 안 말하기 싫으면.
네, 마시겠습니다.
질문이 일단 길었어.
네. 솔직히 <laughs> 이거 교수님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. 진짜 많으실 것 같은데. 솔직히 학생이 이거 못하면 왜 이것도 못하지? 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. <laughs> 교수님 막 이랬어.
그래요. 나 이거 마실게.
아,
<laughs> 원샷은 아니어도 되지.
아, 아, 엄청 많은 적, 엄청 많은 걸로 알겠습니다.
마시는 걸로 대답. 근데 사실 막 아주 많지는 않았어.
아주 많진 않고 그렇다고 적진 않고.
<laughs> 야, 어느 순간
근데 이거 우리 교수님 뽑으셔야 되는 것 같은데 솔직히 수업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 있다.
있어.
아, 네네.
너무 이게 못 따라온다고 느껴지긴 하는데 컨텐츠가 남아있고.
아, 네네네.
그러니까 결국은 참여가 좀 부족할 때.
음, 예. 참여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찔리지?
이거 봤어.
아, 이거 너무 좋은 질문이다. 이거 good.
아, 별론데.
왜냐면 내가 이거 한 모든 수강생에게 묻고 싶은 질문이었어. 수업 후에. 나에게 코딩이란?
나에게 코딩이란?
어, 코딩.
재밌게 해야 돼.
4년 동안 떼놓을 수 없는 것?
진지하게 하지 말고.
진지하게 하지 말고요?
<laughs>
이렇게 전에는 아, 이걸 해야 되나? 아, 근데 이 학과 나와서 이거 좀 배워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아, 이거 안 하면 나중에 뭐 해먹고 살지? 약간 이런 생각. 아, 그래도 그래프 만드는 게 좀 재밌다.
재밌고.
좀 뭔가 딱 나오니까 약간 좀 성취감이 있는 게, 그래도 이걸 살려서 진로 나아가면 나쁘지 않은 것 같다. 이 정도.
진짜.
엄청난 큰 발전을 했습니다.
진짜 그냥 중의적인 의미로 모르겠어요. 그냥 아직. 예, 진짜. 예.
아, 진짜 솔직하다.
예, 진짜 아직 모르겠어요.
진짜 솔직하게 얘기한 거야.
아, 진짜. 근데 다음 학기에 들을지 안 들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
딱 거기까지 yes 이거.
<laughs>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어? <laughs> 서로의 첫인상.
그럼 나도 대답해야 되고 지민이도 대답해야 돼.
네, 그런 것 같아요.
나는 첫인상 좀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? 거의 해커인 줄 알았어. <laughs> 자, 코딩 이미 어느 정도 마스터했고 <laughs> 뭐 언론정보대학 정도 그냥 쉽게 뚫을 수 있는 정도?
알 거요? 아, 저는 첫인상이, 근데 말해도 되나?
어,
아니, 모르실 것.
마셔도 돼. 말하기 싫으면.
아니요, 근데 솔직히, 근데 그냥 교수님이다 생각했고, 동물의 숲 게임 맞아요?
교수님이다. 아니야. 첫인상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.
아, 그래.
후에 그건 나중에 얘기해줘.
나중에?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off the record.
네네.
동물의 숲 별로 느낌이 안 좋았잖아. <laughs> 이상한 얘기 나올 거야.
잠깐만. 앞사람 이름으로 삼행시. 근데 이거 네네. 운을 띄우는 건가요, 제가?
그런 거 아닐까? 방송을 좀 모르네.
예, 처음이라 이거.
<laughs>
제 이름으로 하는 건가요, 그럼?
그런 거죠?
네네, 그러면은 제가 제 이름으로 운을 띄울게요. 안,
안녕?
네, 건, 네, 용.
건영아? 용기 있게 나와줘서 고맙네.
아, 잘하시네요, 삼행시.
뭐야, 엄청.
아, 진짜. 수업이 끝나기까지 30분이 남은 상태. 급동이 마려운 당신 어떻게 할 것인가?
일단 생일이 있나 물어보고. 생일이 있으면은
네.
생일 노래를 틀고 잠깐 축하하는 시간 가지면서 하면 갔다.
네. 근데 막 너무 막 급해서 줄 것 같으면요.
한번 쉬었어?
네.
한번 쉬었는데
한 번 쉬었는데 너무 갑자기 막.
30분 남았고 내가 하고 싶은 양을 못 끝냈어.
네. 네.
그럼 한 번 더 쉬어야지.
어. 근데 아
근데 학생들은 뭐 대충 알겠지. 아, 이 교수님이 좀 급하시구나 지금.
근데 이거 약간 질문했는데 약간 바로 답하신 거 보면 경험담이
없어. 없다고. <laughs>
아니야.
여기까지인가 보다.
아, 너무 와장창 쏟아지네. 즐거웠습니다.
즐거웠어.
남은 거 원샷 할까요?
아, 어? <laughs>
원샷.
아니야? 좀 더 해? 컨텐츠 안 나왔어? 몇 분 더 해야 돼?